사 단원 일 차 부등식 진행해 볼게. 자, 우리가 일 학년 일 학기 때 이미 일 차 방정식을 풀 수 있기 때문에 그거랑 되게 비슷해. 그래서 일 차 방정식은 뭐였냐면, 방정식은 일 차식은 똑같이 있으되 는 영으로 끝나면 뭐다? 방정식이라 그랬고, 부등식은 부등호가 들어간 이런 형태가 되면 우리는 일 차 부등식이라고 했어. 자, 그래서 부등호부터 정의하고 들어가 볼게. 자, 부등호라는 거는 여기 써 있어. 부등호는 이런 네 가지 기호가 있는데, 자, 여기 중간에 보면 이거 약간 귀여운 이모티콘 이렇게 보일 수 있으나 여기서는 그건 아니고, 이거는 왼쪽이 크다 오른쪽이 크다 그런 거지. 그리고 여기는 등호가 있으면 같을 수도 있다, 경계값도 포함한다 이런 얘기고, 자, 기본적으로 부등호는 우리가 이제 등호라는 말을 들어봤을 거야. 자, 그래서 등호라는 거는 뭐야? 기본적으로 같을 등자에다가 기호호니까 같은 기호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같다는 기호를 나타낸 거고, 양변이 좌우변이. 그리고 등식은 뭐겠어? 같을 등이니까 또 같은 식이다 이런 얘기지, 그지? 음. 자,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고, 자, 등식이 그러면 같은 식이면 다시 넘어와서 부등호라는 건 뭐야? 아닐 부자 많이 들어봤을 거야. 부가 붙으면 이제 부정의 표현이거든. 그럼 같지 않은 기호니까 같지 않다는 기호. 그러니까 어, 완전히 똑같은 건 아니고 한쪽으로 기우는 거를 우리는 기본적으로 부등호라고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이제 같은 기호가 아니라 뭐야? 식의 대소관계를 나타내는 식이다 이런 얘기지, 부등식이라는 거는. 근데 우리가 이제 일 차 부등식을 배울 거니까 그 식이 마침 또 일 차식이다 이런 얘기야. 자, 일 차식의 대표적인 예 옆에 오른쪽에 나와 있어. 자, 보면은 자, 기본적으로 좌변, 우변, 양변. 자, 좌회전할 때 좌 뭐 이런 거니까 왼쪽에 있는 거, 오른쪽에 있는 거, 양 두 개다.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하고, 자, 이런 식들이 일 차식을 끼고 부등호가 있으면 뭐라 그런다? 우리는 일 차 부등식이다 이렇게 정의를 할 거야. 자, 그래서 요거 얘기했고 넘어갑시다. 자, 그래서 부등식의 표현 이것도 이제 배운 건데 한번 다시 복습을 해주자면, 자, 크다는 우리 초과라고 기억해줘야 되고, 작다는 미만, 경계값 없을 때는 초과 미만, 경계값이 들어갈 때는 이상, 경계값이 또 있을 때 작으면 이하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이런 표현들은 이제 읽어보면 알 수 있으니까 한 번씩 꼼꼼하게 읽어보고 어, 이거랑 이거랑 같은 말이구나 이렇게 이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부등식의 해, 해라고 하면 뭐야? 해는 근이랑이랑도 같은 뜻이고 답이라는 말이랑도 같은 뜻이야. 그래서 해, 근, 답 다 같은 말이니까 아, 해는 부등식을 참으로 되게 하는 값이다 이런 뜻이야. 음, 미지수는 뭐 모르는 뭐 x, 미지한 숫자니까 그 값들을 모두 다 우리는 해라고 한다. 자, 부등식은 기본적으로 범위로 나오긴 할 건데 답이. 자, 그, 그러면 한번 보자. 어, 예를 들어서 x값이 마 일, 영, 일, 아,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중에서 부등식이 이거 근이 되는 걸 한번 찾아보자 이런 얘기야. 자, 그럼 이걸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 영, 일을 넣었을 때 성립하는 그 값이 우리가 이제 해라고 할 거니까 예를 들어서 대입을 해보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이렇게 이제 식이 완성이 되니까 좌변 값은 영이 돼. 그럼 영 되고 일보다 크지 않으니까 참이야 거짓이야. 자, 이것은 거짓이니까 우리는 이거는 근이 아니다 이렇게 보는 거고, 자, 비슷한 방식으로 쭉 하다 보면은 영, 일은 부등호를 참으로 만족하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이 세 개 중에서는 만족하는 해는 영 또는 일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지. 이해되지? 자, 그다음 넘어가서 부등식의 성질이 있는데, 자, 이거 우리가 방정식을 풀 때는 등호를 기준으로 해서 사칙연산 같은 숫자를 싹 다 더하고 빼고 곱해도 된다 그랬어? 안 된다 그랬어? 된다 그랬어. 그지? 그래서 이거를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해도 상관이 없더라 이 얘기였어. 전체에 대해서 이 연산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기 상수 c 같은 걸 해도 다 성립한다 이거였는데 상관없이. 근데 부등식은 다 똑같아. 여기 싹 보면은 빨간색 애들은 다 된다 이런 얘기야. 자, 같은 숫자 플러스 c를 해도 부등호 방향 안 바뀌어. 빼기 c를 해도 똑같아. 그리고 곱하기 나누기를 해도 똑같은데 문제는 언제만 발생하냐면 맨 밑에 양변에 음수를 곱하거나 음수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뭐다? 바뀐다. 요것만 차이점이 있어. 자, 그래서 만약에 처음 주어진 게 A가 B보다 작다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중요한 건 뭐야? C가 음수일 때 어, 만약에 어, 음수를 양변에다가 에이씨, 비씨 이렇게 곱했다. 그럼 이런 모양이지. 근데 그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이 얘기야. 어, 그것만 주의해주면 돼. 그리고 나눌 때도 똑같고, 당연히 나눌 때는 C는 영이면 안 되겠지. 그래서 부등호 방향이 오른쪽이었는데 오른쪽이 큰 거였는데 왼쪽이 큰 걸로 바뀌더라. 자, 이게 딱 이해가 안 갈 수가 있어. 어? 이게 왜 얘만 바뀌어요? 이럴 수 있는데 예를 한번 들어볼게. 자, 일은 이보다 작지? 근데 여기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일을 한번 해볼게. 양변에다가. 자, 그럼 숫자들이 어떻게 바뀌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로 바뀌는데 여기서 부등호 방향은 어떻게 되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 오른쪽이 커지는 걸 알고 있지. 그지? 마이너스 일이 더 크거든? 우리가 수직선에서 나타내 보면. 그래서 영, 일, 이, 마 일, 마 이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일이 더 크지. 왜냐면 오른쪽에 있으니까. 자, 그래서 이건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걸 알 수 있고 이게 증명이 됐다고 볼 수 있지. 그래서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는 부등호는 바뀐다. 요거 정까지 잘 정리해두고. 자, 그 다음에 다음 파트를 보면 일 차 부등식. 뭐 아까 한 얘기랑 똑같아. 자, 일 차식으로 표현되는 거는 우리가 일 차 부등식이라고 할 거야. 자, 예를 들어 볼게. 요런 식을 보면은 정리하면은 x 플러스 이 이렇게 되니까 정, 는 영처럼 정리를 하면 일 차 부등식이 맞고, 자, 이것도 좌변 우변 보니까 일 차식이니까 일 차 부등식 아니에요 이럴 수 있지만 정리를 해보면 어, 오엑스, 오엑스 사라지니까 이거는 일 차 부등식이 아니다 라고 볼 수 있지. 음. 그리고 삼은 영보다 크니까 이건 그냥 항상 참인 부등식이 된다. 음. 근데 일 차 부등식은 아니다. 자, 그 다음 넘어와서 요거 이제 부등식 풀이인데 간단히 얘기하면 일 번은 그냥 똑같아. 우리가 일 차 방정식을 풀 때처럼 x는 좌변으로 숫자들은 우변으로 이렇게 이제 한다 이런 얘기고, 자, 그 다음 잘 정리한 다음에 어, 그 다음 우리가 에이엑스는 b 이런 형태로 만들잖아. 뭐 부등호 네 개에 대해서 다 쓴 거고, 그랬을 때 우리 a로 나누지. 근데 우리는 부등호 일 때는 a가 음수일 때 주의해야 된다 그랬어. 이때만 부등호 방향 바꿔줘야 되고 양수일 때는 그대로 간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 표시를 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한번 풀어보겠다 이런 거야. 자, 그래서 양변에다가 어, x는 왼쪽, 숫자는 오른쪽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한 거지. 자, 그렇게 하면 삼 엑스 십이 이렇게 되고 거기서 삼으로 나눠주면 x는 사보다 작다 이렇게 x로 깔끔하게 정리한 거를 우리는 부등식, 일 차 부등식을 푼다 이렇게 보는 거지. 자, 그럼 이건 어떻게 표시할 수 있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수직선에 사를 대략 적어 놓고 이게 이제 사가 작다니까, 그리고 경계값을 안 포함할 때는 빈 동그라미를 적어줘야 돼. 그리고 왼쪽으로 싹 그으면 우리는 이게 x가 사보다 작은 범위 이렇게 그린다는 거지. 그런 게 이제 표현된 게 이제 일, 이, 삼, 사 번인데, 자, 등호가 없을 때는 빈 동그라미, 등호가 있을 때는 찬 동그라미, 색칠된 동그라미를 이제 해줘야 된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인데, 마지막에 어, 복잡한 거 어떻게 풀겠냐 했을 때 괄호 어떻게 푼다 일 번 얘를 보면 사 그냥 전개해서 또 이제 일 차식 정리해서 푼다 이런 거고, 자, 이것도 많이 봤어. 밑에들도 다. 자, 소수 등장하면은 그냥 십 n승을 곱해서 뭐 십, 백, 천 같은 걸 곱해서 적절히 또 이제 바꿔놓고 푼다 이런 얘기고, 자, 분수가 막 여러 개 있어. 최소 공배수 곱해서 푼다 이런 얘기지. 그래서 이거는 십의 n승을 곱해서 푼다, 최소 공배수 푼다, 전개해서 푼다. 자, 그래서 사 단원은 여기까지.